일월신당의 비법이라면 비법이고 비방이라면 비방이고 색깔입니다. 사람마다 색깔이 있잖아요. 뭐 물의 기운도 있는 사람이 있고 불의 기운이 있고 금의 기운이 있고 뭐 토의 기운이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와, 위아래 속옷을 빨간색을 입으면 대박 난대. 물론 대박은 나긴 나죠. 안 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저는 불이에요. 빨간색을 입으면 화가 납니다. 근데 검은색을 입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마음이 평안해져요. 그런 사람이 빨간색을 입으면 되는 노릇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빨간색을 남보기 위해서 입어도 속에서는 검정색을 입죠. 그러면 금전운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색깔로 얘기해 줍니다. 저는 신령님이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제가 뭐 알겠어요. 일러줘. 어느 날 갑자기 그러, 그러시더라고요. 너는 빨간색이 잘 안 맞으니 빨간색은 웬만하면 피해라. 근데 입죠. 안 입지는 않, 않죠. 근데 겉에는 빨간색을 입어도 속에 나를 좀 보호해주는, 나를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색깔을 입죠. 마음이 편안해야 돈도 벌고, 그죠? 겉옷 입어도 되고 속옷 입어도 되고. 나는 검정색을 죽어도 싫어해. 상복 같아서 싫어. 그러면 속에다 입든가, 아니면 겉에 바지 흰색을 입고 위에 검정색을 입든가, 아니면 밑에 뭐 검정 바지를 입고 한 가지만 입으면 되죠. 굳이 다 싫다. 그럼 양말이라도 검정색 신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색깔은 중요해요. 나한테. 그 방법 있어요. 쉬워요. 한번 해보세요.